오늘은 베트남의 한 언론 매체에 베트남으로 유학을 오세요라는 제목의 흥미로운 칼럼이 있어 가져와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칼럼에 의하면 최근 몇 년 동안 베트남에서 해외로 나가는 해외 유학 학생 수는 항상 동남아시아에서 일 등이었으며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이 숫자가 십삼만 이천 명 이상에 다다랐으며 이는 다음 국가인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각각 약 오만 육천 명과도 엄청난 차이가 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베트남에 오는 해외 유학생은 매년 사천에서 육천 명 정도로 너무 적고 대부분의 유학생이 라오스와 캄보디아 같이 저개발 도상국으로 해외 유학에 돈을 쓰는 것은 미미하고 거의 존재하지 않아 외화 유출, 두뇌 유출, 교육 시스템에 대한 신뢰 등 다른 많은 사회 경제적 문제와 관련하여 많은 문제를 야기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베트남 유학생의 상위 두 개의 목적지는 사만 사천 명의 일본과 이만 오천 명의 한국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 사람들은 이것을 당연시 여기며 문제조차 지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칼럼을 작성한 교수는 베트남 사람들이 유학을 결정하는 데에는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지식 습득을 목표로 고급 교육을 받기 위함인데 보통 영국, 미국, 일본, 한국, 싱가포르, 중국의 대학교나 대학원을 가기로 선택하는 부류와 두 번째는 해외에서 전문 기술을 배우고 취업을 하기 위해 유학하는 것으로 이 부류는 일본과 한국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 결국 베트남 사람들은 고급 교육과 해외 취업이라는 두 가지 매우 구체적인 목적을 위해 베트남을 떠나고 있어 베트남도 같은 방법으로 해외 유학생들을 유치해야 되는데 교육 목적의 유학생들의 경우 베트남의 대학교는 학문적으로나 교육 수준으로나 이들의 국가와 경쟁할 수 있는 단계가 안 돼 사실상 어렵고 취업 목적의 해외 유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일본이나 한국처럼 취업 기회가 열려 있어야 하고 근로자 소득도 매력적이어야 하는데 아시아 생산성기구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를 기준으로 베트남의 노동 생산성은 태국의 거의 절반, 싱가포르의 거의 십분의 일에 불과해 이들 국가에 비해 경쟁력에 한참 뒤떨어져 힘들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베트남은 언제쯤 해외 유학생을 유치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이 교수는 한국을 롤모델로 삼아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자신은 이천 년에 한국으로 유학을 간 베트남 학생들의 첫 번째 그룹의 일원이었고 당시 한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일 인당 만 이천 달러였으며 당시 한국이 많은 유학생을 유치할 수 있었던 것은 한국 경제가 상대적으로 발전하여 신공업국으로 발돋움하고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을 뿐 아니라 브레인코리아 장학사업 등 외국인 유학생 유치 정책을 시행하며 많은 해외 유학생들을 유치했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경제적 측면만 고려한다면 일 인당 평균 소득이 만 오천에서 이만 달러에 이르면 베트남도 유학생을 유치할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하며 현재 이 속도로 계속 해외로 엘리트 인재들이 유출된다면 앞으로 베트남이 선진국 반열에 오르는데 큰 걸림돌이 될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칼럼을 읽은 베트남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운전 강습 빼고는 베트남에는 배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첫째는 선진 교육을 받는 것, 둘째는 유학을 가서 전문 직업을 배우고 취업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결혼할 방법을 찾기 위해 유학을 떠나는 것이다. 베트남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돈을 쓴다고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그들이 호스트 국가에서 벌어들이는 돈은 등록금과 비용의 몇 배에 달합니다. 최근 송금액이 급격히 증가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난한 나라만이 부유한 나라에서 유학할 수 있으며 그 반대는 불가능합니다. 한국과 일본 엔지니어들이 베트남에 와서 다시 배워야 할까요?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의 해외 유학을 떠난 베트남 사람들은 그곳에서 정착하기 위해 해외 유학을 갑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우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일본, 한국, 싱가포르 학생들이 영국과 미국에서 유학하는지 보셨나요? 유학을 떠나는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는 정착할 목적이 아닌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영주권 데이터가 이를 대변합니다. 베트남 대학에서 사람들이 배울 게 뭐가 있나요? 베트남 사람들이 라오스나 캄보디아로 유학을 가지 않는 이유랑 같은 거 아닐까요? 국내의 졸업생 실업이 만연하고 아직 해결도 안 된 상황인데 누가 그걸 보고 베트남으로 유학을 갈 수 있겠습니까? 베트남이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세계 상위권에 속한다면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베트남으로 유학을 갈 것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유학을 위해 몰려들고 있으니 이 정도면 이해가 되시나요? 해외 유학하지 마세요. 베트남에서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저도 유학이나 취업을 위해 한국, 일본으로 갑니다. 이상 베트남 반응이었습니다. 현실은 한국으로 유학비자를 받고 들어오는 베트남 유학생들은 학업에 치중하는 것보다는 유학비자로는 경제활동을 할 수 없음에도 대부분 불법 취업을 통해 베트남 본국으로 불법 송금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많은 해외 유학생 중 유별나게 베트남 해외 유학생들이 이런 불법 취업을 통해 현금으로 받는 월급을 아는 한국 지인 등을 통해 본국으로 송금시키는 등 불법이 만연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해외반응 국제부장이었습니다.